네, AI 산업과 짝꿍처럼 아주 긴밀하게 성장해 나가고 있는 로봇 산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는데요. 그동안은 이 지원 정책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 오늘 좀 아주 특별합니다. 자, 바로 저희 채널의 존재 이후 서울 창업 허브에 대한 아주 깊숙한 이야기와 서울의 창업 생태계는 과연 로봇 스타트업을 육성할 여건과 준비가 과연 되어 있는지 이분 모셔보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얼마 전까지 서울 창업 허브의 핵심에서 서울의 창업 생태계를 함께 만들어 오셨던, 그러나 이제는 서울의 스타트업 창업가로 돌아오신 서울경제진흥원의 전 직원이십니다. 김진환 박사님 모셨습니다. 박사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지냈습니까?
네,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네. 오늘 정말 좀 든든하다고 표현하고 싶은데 어떻게 지내신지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좀 전
전 직원입니다. 네네.
<laughs> 그러니까요.
전 네, 창업을 했습니다.
그동안 이제 창업하신 거예요, 그러면?
3년 2개월 정도 이제 서울 창업허브에서 창업 생태계를 연구를 하다가 아까 이제 대표님이 이제 창업하기에 되게 파라다이스다 이게 말씀을, 그래서 파라다이스를 몸속에 경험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파라다이스 직접 뛰어들어서 8월부터 이제 뛰어들어서 지금 3개월째 지금 헤엄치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 한국은 파라다이스다. 예. 창업하신 지 3개월 되신 거예요?
예, 맞습니다. 네네.
와, 그럼 핫한 정보들 정말 많이 들을 수 있겠네요.
네.
어때요? 뛰어들어 보시니까 이게 파라다이스예요? 아니면 사막이에요? 어떻습니까?
일단은 정말 그 파라다이스라는 거는 조금 더 이제 준비되고 능력 있는 사람들한테 엄청난 파라다이스이고요.
예.
저도 나름 이제 준비가 좀 됐다라고 좀 생각을 했는데 저도 조금은 더 이제 파라다이스 조금 더 즐기기 위해서는 그만큼 이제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은 조금 더 이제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죠. 3개월이면 뭐 아직 뭐 이제 갓 시작한 거잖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예. 약간 좀 긴장도 되시고 그러시겠어요. 창업한 지 얼마 안 되셨으면은.
네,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서울 창업허브를 운영하고 있는 SBA, SBA를 근무를 했기 때문에 여기 지금 스튜디오도 그렇고 뭐 공덕도 있고 상암도 있고 많은 인프라라던가 지원 사업에 대해서 제가 누구보다도 이제 잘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걸 잘 활용을 해서 내가 빠르게 성장할 수 있겠다라고 해서 일단 창업을 한 건데,
네. 성공 사례를 딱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렇죠. 많이 좀 봤기 때문에 내가 그 대상이 내가 될 것이다라고 일단 생각을 한 건데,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도 저 전 직장에서 굉장히 유의주시하고 있다라는 거 좀 얘기를 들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어떤 데가 어떤 혜택을 받아서 성장하는 걸 이제 성공 사례들을 좀 봤기 때문에 내가 하면 누구보다 그걸 더 잘할 수 있겠다라고 일단 생각을 한 거고, 내 한편으로 보면은 저의 또 사례를 보고 또 많은 사람들이 또 이제 김진환 씨도 저기 하다가 이렇게 나와서 더 잘 됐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걸 또 사람들도 많이 저를 또 지켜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더 잘해야죠. 예, 예. 그렇죠. 네네.
그래서 좀 무게감이 좀 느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맞습니다. 지켜보는 눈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예, 저도 계속 지켜보고 있고요.
네네. 네.
전 직장 동료들도 다 보고 계시다면서.
아, 예. 그렇습니다.
아니 근데 서울이 이게 세계적으로 창업하기 좋은 도시 9위에서 8위까지 올라간 것으로 알고 있어요.
네네.
이거 좀 좋은 성과라고 생각하는데 김진환 박사님 뭐 여기서 공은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제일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16위였습니다.
네. 아, 처음에 16위였어요?
그래서 계속 순위가 올라와서 8위 했다.
와. 네.
그래서 내가 했다 라고 저는 이렇게 주장을 이렇게 간접적으로 하고 다녔지만 이제 솔직히 이제 제가 혼자 한 거는 당연히 아니고 많은 사람들의 노력으로 된 건데 어쨌든 그 평가 기관한테 서울의 데이터를 정확한 데이터를 전달을 하고 커뮤니케이션하고 잘못된 부분 이런 거를 어필을 해서 결과적으로 순위가 꾸준히 올라가는 데 있어서 제가 어느 정도 역할을 했기 때문에 제가 한 지분이 한 3% 정도는 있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네네. 네. 3% 정도. 100% 중에 3% 말씀하시는 겁니까?
네, 맞습니다. 오세훈 시장님이 제일 많으신 것 같고 <laughs> 그다음에 많은 생태계 관계자분들이 있기 때문에 한 3% 정도는 좀 주장해도 좀 오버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창업을 하기 위한 좋은 환경을 만들기 위해 시작한 거니까 그 성과들이 이제 서서히 나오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런 순위를 매길 때는 이거 누가 매기는 건지 궁금해요. 이거 뭐 어떻게 매기는 겁니까? 뭐 기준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기준이 뭡니까?
네, 일단 평가 기관은 몇 군데가 있는데 일단 우리나라에 대표적으로 알려진 거는 스타트업 지놈이라는 데서 평가를 하는 게 가장 좀 유명하고요.
아, 네네.
평가 주요 지표로는 얼마나 투자가 많이 이루어졌는가, 그 다음에 투자를 받은 기업들이 얼마나 많이 exit 같은 거 했는가, M&A가 되든 상장을 하든, 우리가 상장을 해야지 회수를 하잖아요. 그래서 들어간 거 인풋과 아웃풋.
그렇죠.
그다음에 요즘 같은 경우에는 AI 기술 같은 게 얼마나 이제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가, 그다음에 관련된 인적 자원이 얼마나 잘 육성이 되고 있는가, 이런 거를 좀 주로 많이 봅니다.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중에서 한국은 이제 요새는 공공에서도 많은 투자가 중앙정부, 서울시, 지방정부에서 많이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투자 분야에서도 굉장히 높게 나와서 아시아에서는 거의 top level 수준이고요.
많이 늘어났죠. 예. 아, 그래요.
그다음에 한편으로는 우리나라 똑똑한 사람들이 많잖아요. 황현 씨도 굉장히 이제 아주 훌륭하신 분이시고, 그래서 똑똑한 사람이 많다 보니까 인적 자원 부분에서도 항상 점수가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유, 저는 아니. 예, 예. 근데 인적 자원은 진짜 우리나라 많은 것 같아요. 그건 확실히 많은 거.
네.
우리나라 진짜 똑똑한 사람들 많아요. 예.
근데 이제 낮은 분야가 있어요. 항상 낮은 분야는 뭐냐면 국제화 분야예요. 이유는 우리나라가 어쨌든 비영어권 국가이다 보니까 언어 구사력이 항상 매년 약간 좀 지적이 되고 있고, 그로 인해서 해외 나갔을 때 국제화율이 어느 정도 되느냐.
아, 언어의 문제가 있군요.
이를테면 같은 아시아 사람이라고 해도 싱가포르 사람들은 영어가 이제 공용어잖아요. 그 사람들에 비해서 떨어지기 때문에 스타트업도 해외에서 이제 미국에 있는 스타트업이 아시아로 온다라고 하면 서울에 오기보다는 싱가포르로 먼저 가는 거죠.
그렇겠네요, 진짜. 아, 싱가포르로 가죠.
시장만 보면 중국이나 일본으로 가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inbound나 outbound라고 얘기하는데 들어오고 나가는 거 이런 거에 있어서 국제화 부분이 조금 항상 미진하게 나오고 있어서 지금 서울시나 중앙정부에서 그 부분을 이제 집중적으로 해서 해외 많이 보내고 해외에 있는 스타트업을 데리고 오려고 둘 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네네. 맞네요. 아, 알겠습니다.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 앞으로도. 서울은 어떻습니까? 이런 뭐 AI라든가 뭐 로봇, 저희가 또 오늘 로봇 산업 이야기를 좀 많이 했거든요.
이 더 나아가서 뭐 AI, 뭐 딥테크 분야라고 하죠. 이런 쪽에 창업하기 좋은 도시가 맞습니까? 저는 아직까지 사실 피부로 잘 못 느끼게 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하거든요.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 게 그동안에 최근에 한 10년간의 우리나라의 이제 가장 큰 유니콘 기업이라고 한다면 보통 소비재나 플랫폼 관련된 기업들이었어요.
예. 거의 이제 휴대전화로 네, 그렇죠.
뭐 쿠팡이라던가 야놀자 이런 거였는데 우리나라 황현 씨 아마 잘 아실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서 수출 제일 많이 하는 거 항상 1위는 반도체입니다.
예. 반도체죠. 예.
근데 반도체가 우리나라 수출의 한 3분의 1, 25% 정도 차지를 해요.
네.
근데 그거 관련된 스타트업이 오랫동안 없다가 최근에 이제 몇 년 새에, 2, 3년 새에 나타나고 있거든요.
음.
AI랑 결합이 돼서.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맞습니다.
뭐 전력 반도체 같은 뭐 약간 장르가 있죠.
예.
예.
그동안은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렇게 큰 애들만 한 거 아니야?
그렇죠.
했는데 이제는 스타트업도 거기에서 틈바구니를 만들어서 AI 스타트업들이 나오고 있고 반도체 스타트업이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맞아요.
근데 산업 전체적 크기로 봤을 때 반도체, 그다음에 기계, 정유, 화학 이렇게 있는데 로보틱스도 아까 말씀 주셨지만은 기계예요. 기계 산업이 굉장히 큰 나라예요, 우리나라가.
음. 그쵸, 그쵸.
거기에 관련돼서도 산업이 크다 보니까 거기서 대기업에 다니셨던 분들이 나와서 스타트업을 또 차리고 그러다 보니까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드웨어 쪽이죠. 예예예.
우리나라가 제조업 강국이에요.
네네네.
그래서 제조업이 서비스업보다는 한 5배가 큽니다, 우리나라가. 수출 금액을 보면.
음. 그쵸, 그쵸. 예예.
근데 반면 서울 같은 경우에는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이제 다 이제 공장을 하기 너무 땅값이 비싸잖아요. 지금 뭐 평당 막 1억 나오고 이러기 때문에.
음. 지금 있는 공장도 다 경기도로 나가는 판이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예, 공장을 세우긴 힘들죠.
그래서 근데 어쨌든 전체적으로 보면 딥테크를 함에 있어서 반도체라던가 그다음 바이오, 선진국에 있고 중진국에 없는 비즈니스 중에 하나가 바이오예요.
아, 바이오네요.
신약.
맞아요.
지금 그거 하겠다고 전국에 있는 생물학과, 의학과, 심지어 의사들도 의사 때려치고 의사도 힘들어요, 생각보다.
음. <laughs> 예.
굉장히 힘든데 우리가 이제 돈 많이 버니까 부러워하는데
근데 바이오 쪽은 경기도 쪽에 많지 않아요? 저쪽 뭐 송, 아, 아직까지는.
그렇죠. 차바이오도 있는데 엄청 크게 터진 데가 아직 없어요. 노력한 사람은 엄청 많은데 그중에서 터질 확률이 신약이 굉장히 사실은 떨어집니다.
네.
근데 요새는 AI 기술 같은 걸 통해서 확률을 높이고 이런 걸 많이 하고 있는데 그렇습니다.
네네네. 그 딥러닝을 통해서 AI의 뭔가 좀 신약이 나오길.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려워요. 네.
나오면 대신 완전 초대박이잖아요.
초대박도 맞는데 그것도 요새 특허가 풀리면 또 빠르게 또 떨어집니다.
예. 아, 한 20년이면 또 특허 풀리니까.
네. 특허가 풀리면은 이제 우리나라 셀트리온 이런 데 되게 유명하잖아요.
네네네.
셀트리온이 어떻게 커졌냐? 미국에 있는 존슨앤존슨이라고 하는 회사의 그 신약을 그 마켓 쉐어를 다 깨먹으면서 성장을 한 회사거든요. 그래서 그 회장이 제가 예전에 존슨앤존슨이라는 회사를 다녔거든요.
음. 네네.
회장이 너무 고민이 된다. 한국에 있는 회사가 어떻게 보면 이제 바이오시밀러라고 얘기하는데 바이오 약품 갖고 들어와서 우리가 마켓 쉐어가 너무 많이 떨어져서 고민이 된다라는 얘기를 회장이 서한을 쓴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바이오 영역이 계속 커지고 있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도 어쨌든 우리나라가 많은 강점이 있기 때문에 딥테크 기술을 갖고 있는 분에게는 지금 최고의 파라다이스인 거는 맞습니다.
음. 음. 사실 뭐 그게 특별한 공장이 필요하진 않으니까 딥테크라는 게 어떻게 보면 소프트웨어도 그렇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서울에서도 큰 땅이 필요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더 많은 지원이 갈 수 있는 환경이 좀 조성이 돼 있다라고.
네네. 네. 네네.
왜냐하면 서울이 또 전국에서 제일 중요한 위치이기도 하고 뭐 교통도 그렇고 문화와 환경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서울에서 창업을 해도 또 딥테크 분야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네. 그렇죠. 충분히 가능하고요.
음.
일단은 뭐 아시겠지만 대한민국에 좋다라는 대학교는 뭐 카이스트랑 몇 개 빼놓고 다 서울에 있습니다.
네, 다 서울에 있죠. 예.
네, 인적 자원만으로도 그렇고요.
네.
그다음에 투자자들도 다 서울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요한 인프라가 이제 돈, 사람, 그 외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다 있기 때문에 서울이 굉장히 좋은 데이기 때문에 글로벌에서도 8위를 했다.
음. 네네. 음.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니 뭐 얘기를 들어보니까 구로 쪽에 뭐 창업 허브가 생겼다, 뭐 이런 생기고 있다, 뭐 생긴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아직은 그냥 저 뒤에 보이시죠, 그림.
네네. 음.
예. 설계 단계인 거죠? 구상도만 봐도 딱 뭐 이 창업에 대한 열망이 가득한 느낌? 예, 이렇게만 생겨도 뭐 대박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게 어떤 건지 좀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예전에 그 제가 알기로는 이제 원래 여기가 교도소 부지였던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래요?
교도소가 있었는데 그건 혐오 시설이어서 일단 다 이제 없어졌고,
네네네. 구로면 구로 디지털단지 그쪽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그쪽 인근입니다. 근데 이제 아직 용도가 확정은 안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원래는 제조를 목적으로 해서 만들어졌는데 지금 이제 제조 이외에 지금 서울시에서 밀고 있는 산업들이 있어서 100% 확정은 아닌 걸로 좀 알고 있고요.
네네네.
근데 이제 제조업에 서울시가 주목을 했다라는 걸 저는 좀 언급을 하고 싶습니다.
음,
왜 그러냐면
제조업에 관심을 갖는 겁니까, 그러면 지금?
그렇습니다. 근데 왜 그러냐면 서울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땅이 커요.
네.
공장을 우리가 볼 일이 없습니다. 공장이라고 하면은 소위 말해서 뭐 구로 디지털, 가산 디지털 가서 보이는 아파트형 공장 정도인데 실제로 삼성전자랑 뭐 조선소나 이렇게 가보면 공장 어마어마하게 크거든요.
그렇죠. 예.
그런 땅이 있을 수가 없잖아요.
없죠.
네, 불가능하기 때문에 예, 제조업을 할 수가 없고 제조도 제조 영역에서 설계를 한다던가 디자인을 한다던가 이쪽만 하고 실제 생산은 지방에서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이원화가 돼 있는데 서울시가 어쨌든 간에 우리나라 산업의 구조 자체가 반도체, 화학, 기계 이게 1, 2, 3예요.
예. 그거 있으면 아파트 짓겠죠. 예. 그렇죠. 네네네. 네.
우리나라 1, 2, 3 펀치인데 EN의 펀치가 서울에는 없는 거예요, 그동안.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전체적인 산업 구조는 이러한데 서울은 계속해서 플랫폼, 숙박, 소비재 이런 것만 하다 보니까 아, 우리도 제조업에 대해서 뭔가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첨단 제조에 관심 가지면서 첨단 제조 허브로 만들겠다라고 했으나 지금 이제 다른 또 인더스트리 밀 때문에 컨텐츠 분야가 또 많이 뜨고 있어요.
네. 아. 아, 그렇군요. 예, 문화 콘텐츠 뭐 이런 쪽이 많죠.
네네. 그래서 아직 용도가 100% 확정은 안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확정은 안 됐군요, 아직.
네네. 확정은 안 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어. 저도 개인적으로 제가 좀 생각해 봤을 때도 제조업 쪽보다도 뭐 약간 좀 문화 콘텐츠 쪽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요.
그렇죠. 뭐
그러니까 여러 가지 다 들어가 있으면 진짜 제일 좋겠긴 하죠.
네네. 근데 다 줄 수는 없고 나름 그래도 서울시가 그 어떤 아이덴티티를 좀 정해놓습니다.
예. 예. 정해야 돼요, 이거를? 장르를? 아, 아이덴티티가 있어야 되는군요.
네, 건물 왜냐면은 예를 들어서 그 레거시 산업이라 그래서 우리 여의도 하면은 금융 이런 식으로 대충 정해져 좀 있잖아요.
예. 음. 그쵸, 그쵸. 구로는 디지털이잖아요.
그렇죠. 구로는 디지털이고 디지털인데 이제 그 전에 구로 단지였기 때문에 어쨌든 제조업이 그래도 제일 많이 있습니다.
예. 예. 네네네.
이를테면 동대문 하면은 의류 산업, 의류, DDP 이런 게 있으니까 좀 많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네네. 네네.
그런 것처럼 구로에는 뭐가 있냐? 제조하는 데가 있고 아파트형 공장이 있어서 제조하는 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거기에 연장선상에서 제조 중에서도 좀 첨단 제조를 조금 더 가겠다.
음.
자동화를 하겠다. 로보틱스도 여기도 많이 좀 끼어드는 거죠.
아.
의료기기 제조라던가 이런 기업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금 더 맞는 영역을 해야 된다라고 해서 구로를 이제 제조 허브로 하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네. 저희가 또 방송 애청자분들 중에 꽤 다수는 예비 창업가가 많으시잖아요. 근데 이제 제조업 관련 혹은 뭐 하드웨어 관련 창업이라고 하면 설비부터 시작해서 뭐 코딩, 뭐 설계, 뭐 이런 가공 기술 막 이런 거 이 정말 골치 아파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리고 디자인부터 마케팅, 뭐 소프트웨어 관련 창업 뭐 이런 거보다는 뭐 준비할 게 훨씬 많으니까요.
네.
근데 이렇게 고민하는 분들 위해서 박사님께서 생각하시는 이 제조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께 뭔가 좀 꿀팁 좀 드릴 게 있을까요?
네, 예전에 제가 한번 그 통계를 한번 내봤는데 최근에 한 100개 정도의 창업 기업이 생기면 한 70개 정도가 서비스, 7, 80개 정도가 서비스 기업이고요.
무조건 그렇죠.
예, 제조업은 한 20% 정도밖에 좀 되지가 않았습니다.
예. 네네.
그래서 제조업을 한다라는 사실 젊은
제조업도 그냥 옛날로 따지면 단순 제조가 많았죠.
단순 제조, 뭐 이불, 신발 이런 거 사실 안 돼요.
예. 뭐 박스 제조하고 뭐 이런 거, 뭐 출판, 뭐 책, 예, 볼펜 뭐 이런 거.
예, 박스 제조 이런 거 안 돼요. 예, 예, 뭐 볼펜, 뭐 종이도 다 사실 제조인데 그런 거는 소위 일반 창업이라고 해서 잘 인정은 조금 안 해주고 조금 더 뭔가 기술이 들어가는 거여야 되겠죠.
예, 예. 음. 네네.
근데 그거 하시는 젊은 사람들이 아직은 많지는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본이든 아니든 중장년 창업 혹은 제조업에서 겪어보신 분들, 이분들한테는 막상 이런 거 만드는 게 너무 또 쉽습니다.
음. 음. 네네네.
그래서 오히려 처음에 뭐 대학교 졸업하고 이런 사람들 약간 컨셉 창업이라는 걸 좀 많이 하는데 나이 드시고 공장에서 일해보신 분들은 그런 제조업 창업에 관련된 많은 기술과 노하우와 경험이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의 초점이 된 창업이 조금 더 잘 이루어질 수가 있다. 그래서 이분들이 경험 있는 분들한테 오히려 되게 기회가 있을 수 있다 생각이 들고요.
음.
팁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
그러니까 이전에 했던 사업과 지금의 이제 딥테크의 결합이 돼서 제조업을 할 수 있는 분들, 이분들께 가장 유리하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럼.
네, 맞습니다. 그래서 네, 실제로 저도 이제 심사평가 같은 걸 해보면은 대기업에서 중견기업 이상의 어느 정도 들으면 알만한 그 분야의 중견기업 이상의 근무자들 출신들이 어떤 정부 지원 사업이나 서울시 지원 사업에 응모를 했을 때 합격을 할 확률이 높고요.
기술 융합된. 네네. 네. 아, 그래요?
여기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 이게 사람들이 이제 제품을 만들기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시제품 정도만 만들어 오면 이게 시제품이다.
네네.
만들어 오면 보여주죠.
네, 네, 네.
소프트웨어 좀 보여줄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근데 프로덕트 제조업을 보여줄 수가 있으니까 보여주면 심사위원들이 더 그럴듯하게 생각합니다. <laughs> 작동까지 해. 그래?
어.
하면 저도 높은 점수 줄 수밖에 없어요. 소프트웨어는 아무리 좋은 서비스여도 어플 정도 보여주는 거예요.
음.
어플. 가동하는지 안 하는지 몰라요.
실제 우리 일상생활을 쓸 수 있는 물건들이 눈앞에 나왔다.
네. 네.
그럼 더 많은 점수를 받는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조업 창업하시는 분이 오셔서 시제품이 가동되는까지 보여준다.
네네네.
그러면은 정부 지원 사업이나 서울시 지원 사업을 받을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그렇군요. 아니 근데 이게 서울시에서 그러니까 결국에 지금 말씀하신 거는 로봇 관련된 일이면 완전 금상첨화겠다라는 생각이 좀 갑자기 들긴 했거든요.
네네.
로봇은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결합되어 있는 이런 부분이니까요. 근데 뭐 이런 하드웨어 관련 제조업 창업이 시급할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서울시에서 이런 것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까? 아니면 그냥 어느 정도 지원만 하고 있는 상황인 겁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특구 같은 거를 많이 만들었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의도 하면은 금융, 그다음에 창동 하면은 뭐 컨텐츠.
음, 음.
근데 이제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아, 수서에 있습니까?
수서지구에 좀 맞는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발표를 다 했었고요.
아, 네네.
근데 수서지구가 과연 그러면 기존에 로봇 기업이 있느냐 없느냐, 이건 좀 어쨌든 좀 다른 문제이긴 한데 어쨌든 로봇 특구를 명확하게 만든다라고 이제 발표를 했고요.
네.
로보틱스가 말씀하신 것처럼 하드웨어도 있고 소프트웨어도 다 이제 필요로 하는 종합적인 영역이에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로봇의 상위 개념은 기계거든요.
음, 네네.
우리나라 기계 산업은 세계적으로 큰 기업들이 굉장히 많아요. 현대차 계열사도 있고 뭐 화천기계라는 데도 있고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서 생각보다 기계와 관련된 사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분들 중에 이제 일부든 상당수가 이제 창업자가 되어서 수서 아마 특구 같은 게 만들어지면 거기에 집합을 해가지고 많은 창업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제조와 앞으로 미래 기술과 결합되는 상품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약간 좀 설명해 주시면 많은 분들이 좀 알아듣고 또 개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해요.
네네. 로봇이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실은 로봇을 볼 일이 잘 없어서 이를테면 뭐 서빙 로봇, 청소 로봇 이 정도로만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네. 음. 딱 그 두 개만 생각나요. 예.
예, 요새 그리고 막 강남 같은 데 돌아다니면 막 서빙 로봇이 막 음식 배달 중입니다 해서 돌아다니잖아요.
그거 되게 많죠, 그거는.
예.
어디 뭐 뷔페 가면은 그릇 거기다 넣어주면 예, 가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릇 갖고 너무 신기한데 그건 이제 되게 사실은 되게 적은 이야기고요.
네네네. 음.
전체적으로 보면 사실은 산업용 로봇 중에서도 자동화 로봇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막 타이어 같은 거 갈아 끼는 것만 해도 너무 힘들잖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근데 거기에서 실질적으로 뭐 타이어를 갈아 끼든 뭘 의자를 집어넣든 하는 거는 전부 다 로봇이고, 우리나라는 공장의 자동화율이 세계에서 가장 높은 나라라는 게 통계가 나와 있어요.
네. 음.
거기 있는 게 다 로봇이죠. 뭘 하겠습니까?
그렇죠.
요새는 뭐 싱크홀 같은 경우도 터졌다. 싱크홀 사람이 가면 가스 때문에 막 쓰러져요.
음.
사람 못 들어간단 말이에요.
산업용 로봇이 거의 또 투입되죠.
네, 그런 것들이 결과적으로 되는데 기본적인 거는 네네.
뭐 소독 로봇도 있고. 예.
기본적인 거는 공장에서의 자동화 설비, 이게 다 로봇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불량품 팍팍팍 쳐내고 이런 거 하잖아요.
음.
걔네가 쳐내잖아요. 이렇게 보면은.
네네네.
유튜브 같은 데 보면. 그래서 참치캔도 막 뭐 이물질 막 뼈 하나 들어갔으면 확 쳐내잖아요. 그것도 로봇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간단한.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이 제일 많은 게 공장이고 그 공장을 우리는 스마트 팩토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 팩토리와 관련된 AI 산업을 지금 정부에서도 내년에 1조짜리 지금 한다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네.
그 자체가 제조업과 어떤 그런 로봇 산업에 AI를 같이 붙여서 같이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인 AI가 효과가 나타나려면 제조업, 우리나라 강한 제조업, 그중에서 로봇 쪽으로 가야 된다. 이렇게 정부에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서울창업허브에 이런 쪽으로 제조업 쪽으로도 많이 좀 지원해 줄 수 있는 정책이 지금 현재 마련되어 있습니까?
네.
아니면 좀 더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까?
지금 뭐 전체적으로는 이제 말씀드렸지만 제가 3년간 근무를 하면서 처음에는 제조업이라는 단어가 잘 없었다가 나중에는 말씀드렸다시피 이 창업 생태계가 있는데 그 위에 대한민국 전체 산업 생태계라는 게 있어요.
없었죠. 예.
이를테면 아마 황현희 씨도 서울에서만 자라셨다고 하면은 마산, 창원 이런 데에 엄청난 그 공단이나 어디 이를테면 뭐 지금 한화오션이 된 대우조선해양, 그게 조선소 100만 평입니다.
네.
100만 평짜리 통영 같은 데 가면 어마어마한 그런 게 있어서 우리나라가 실질적으로는 제조업 강국이에요, 세계적인.
네.
근데 서울이나 경기도만 있으면 잘 안 보이는 거고 아마 이제 삼성의 평택 정도 가거나 이천에 가면은 삼성이랑 하이닉스가 있잖아요.
아우, 그럼요. 예.
공장 진짜 커요.
반도체 클러스터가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그보다 더 큰 공장들이 경상도나 울산이나 이런 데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정유화학단지 같은 거 보면은 뭐 아이맥스에 아이맥스, 막 아이맥스 넘칩니다.
그렇죠. 조선소부터 해서. <laughs>
그런 정도의 공장이 많은 나라여서 제조업 강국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대한민국 전체 산업과 창업 생태계가 그동안 따로 놀았어요. 이거를 서울시에서 인지를 하고 이제 조금 더 결합을 시켜야 되겠다 해서, 예, 그래서 이제 반도체 관련된 스타트업들도 나오는 거고요.
이어주는군요.
기계가 사실은 로봇이라고 했잖아요. 거기 관련된 나오는 거죠. 그래서 드디어 대한민국 전체와 서울시의 창업 정책이 조금 더 맞물려 가고 있다. 저는 그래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에서도 제조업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겠다. 이게 서울시의 이번 정책, 지원 정책에 대한 중요한 내용이 되겠네요.
맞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네.
선진국처럼 애플이 자기네 공장 없잖아요. 다 맡기잖아요, 생산을.
중국에서 바뀌죠.
그렇죠. 다 맡기잖아요.
예. 네네.
대만이나 이런 데 맡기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근데 디자인이나 기술은 다 갖고 있어요. 어떻게 만들어야 되고 다 지시합니다.
설계도만 보내죠.
예, 야, 몰드 어떻게 떠?
예.
이것까지 다 얘기해 줍니다.
음. 음.
다 알고 있는데 자기들은 생산을 굳이 할 필요 없으니까 뭔가 비싸니까 디자인, 그다음에 뭐 프로세스, 공정 이런 것까지 다 지시를 해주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서울에서는 그런 거를 다 해서 기술을 갖고 있고 실질적인 생산이나 이런 거는 지방에서 하거나 해외에서 하거나 이런 식으로 되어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리면 되겠습니다.
음. 아. 그런 방식을 주로 서울에서 많이 하고 제조는 좀 다른 좀 넓은 공간을 활용하다.
그렇죠. 맞습니다.
뭐. 네.
부가가치가 높아야 되니까요.
아니 그럼 잘 이해가 안 가는 게 아까 구로는 뭐예요? 거기서 만든다는 건 아니었어요?
거기서 만들기도 하겠지만은 시제품 정도까지 만들고 실질적인 생산이 대량으로 되기는 어려워요.
예, 예. 아.
아파트형 공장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그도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아까 여쭤본 거예요. 여기서 어떻게 한다라는 얘기지? 막 그 생각했었는데, 아, 그러니까 여기서 하고 디자인 설계를 하고 나머지 주문 제작 같은 건 다른 또 활용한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뭐 소품, 뭐 다품종 소량 생산은 가능하겠죠.
어, 네네네.
그리고 여기서 만들어도 채산성이나 돈이 되면은 하겠죠. 근데 그렇게 하기에는 쉽지가 않아요.
네.
우리나라 몸값이 다 비싸져가지고.
아, 그럼요. 예.
그래서 여기서 기획 생산, 뭐 디자인 이런 것까지만 하고 나머지는 사실상 외주를 줘서 OEM 생산이라고 하잖아요.
음, 네네네.
OEM 생산 같은 걸 많이 하는 거죠.
그렇군요. 파운드리 업체라고 해서 사실 TSMC도 그런 식으로 반도체를 만들어내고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외국에 있는 그 바이오 회사들의 물건을 직접 만들어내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네.
또 근데 이런 회사들이 지금 엄청나게 또 커지고 있는 모습, 우리는 또 그 모습도 보고 있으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잘하시네요. 네.
어쨌든 서울에서도 또 이런 제조업에 관련된 부분도 굉장히 좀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라는 점, 좋은 정책도 지원 정책도 많이 만들어가고 있다는 점 꼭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 많은 그 외국의 창업가 분들, 창업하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서울 창업 생태계에 대해서 좀 자랑할 수 있는 것 있으면 한 말씀 좀 해주시죠.
아까 이제 로봇 하시는 대표님도 말씀을 좀 주셨지만, 일단은 서울, 그다음에 대한민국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중앙정부나 지방정부의 의지가 이렇게 강한 곳이 없습니다.
네. 아.
엄청나게 다양한 지원 사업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로 치면은 입주 시켜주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입주 시켜주죠. 그다음 R&D 개발하라고 개발비 주죠.
기술 개발.
해외 나가라고 해외 국제화 자금 주죠.
음,
그 다음에 인력 뽑으라고 해서 인건비 일부도 지원해 주죠.
음,
어마어마하게 많은 지원 사업이 있는데 해외에서는 이렇게까지 하는 데가 없습니다.
없죠. 우리나라로 오세요, 여러분들. 예.
네. 근데 여기에 더불어서 이제 외국인이다라고 하면은 더더욱 특혜를 좀 줘요. 막 숙소 같은 것도 비용 거의 전부나 이렇게 주기도 하고 생활비를 주고 이런 경우도 있고요.
음. 아, 그래요?
좀 마다마다 다른데 그래서 해외 외국 사람이 와가지고 한국에 하는 거 너무 고마워서 너무 잘해줘요.
어, 너무 좋네요. 네.
과도 제가 봤을 때 약간 특혜다. 왜 이렇게 잘해줘?
음, 음.
한국 사람도 잘해줘야지 하는데 그게 백인이든 흑인이든 그래서 막 우간다에서 뭐 누가 한국에 창업하러 오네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그 정도까지 있군요.
우간다에서. 그래서 굉장히 이제 약간 과도하게 좀 잘해주는데 그만큼 사실은 좀 더 다양한 사람들이 와서 생태계가 다양해져야지 조금 더 똑똑한 사람들도 나오고 하기 때문에 그런 좀 아이디어나 이런 거 수급 차원에서 다양한 나라의 창업자들을 한국에 데리고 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럼요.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이게 다양하게 하고 그분들도 이 회사도 국제적인 회사가 되어야지 더 발전해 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전 직장에 나와서 <laughs> 다시 출근하셔서 여러 말씀해 주셨는데 말씀해 주신 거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 앞으로 많은 분들의 또 창업을 위해 좀 도와주시고 창업하신 것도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